안녕하세요. 아늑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문유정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오산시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총 35개 동으로 지어지는 단지형 주택 현장으로 대지 평수는 90평부터 135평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지어지며 내부가 맞춤으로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토지 평당가는 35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대지 크기에 따라 분양가격은 7억대부터 11억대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입주는 내년 5월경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단지 내 기반시설은 상수도와 도시가스, 오폐수 직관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현장에서 1km 거리에 초, 중, 고등학교 그리고 지하철 1호선인 세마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 동탄 신도시와 수원까지는 차량으로 10분에서 15분 정도 거리이기 때문에 출퇴근도 편리한 위치이고요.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이용하는 북오산 IC까지는 차량 5분 거리입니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기준으로는 대지 90평에 실내 1, 2층 약 37평으로 나와 있는데요. 더 자세한 부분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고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영상 위쪽에 있는 매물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선룸 공간이 예쁘게 나온 오산시 전원주택, 이제 외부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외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도로폭은 6m 이상 넓게 나와서 차량이 통행이 수월하고요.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제 바로 뒤에 위치한 집인데요. 현재 대지 90평에 실내 1, 2층 약 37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샘플하우스는 계약이 된 집이고요. 아직 남아있는 세대에 여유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벙커형으로 주차 가능하고요. 자동문 설치도 잘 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차 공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 대문이 멋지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오시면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총 2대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층고도 높아서 캠핑 차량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벽면으로는 테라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바닥 부분도 튼튼한 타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 설치되어 있고요. 또 한켠으로는 아담하게 창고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하신 후에는 옆 공간 계단을 따라서 위쪽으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벽면과 바닥 부분 모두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올라오시면 잔디와 그리고 현무암, 석재 타일을 이용해서 아름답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마당도 굉장히 넓죠. 우리 아이들, 반려견 있으신 분들 충분하게 외부 마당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 조경과 화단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바닥 부분 배수 처리 잘 되어 있고 옆쪽으로는 부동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난간은 큐블럭과 철제 난간을 이용해서 튼튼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제 앞쪽으로 멋지게 건물이 지어져 있는데요. 샘플하우스는 목구조로 지어져 있지만 나머지 계약 가능하신 필지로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다고 합니다. 외장 마감 보시면 그레이톤의 롱 브릭 타일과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 앞쪽 그리고 방 앞쪽에서는 외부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위쪽에 어닝 치셔서 테이블 놓고 커피 한 잔 즐기시기 딱 좋습니다. 외부의 벽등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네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요. 천정과 벽면 부분으로 루바 시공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들고요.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멋스럽게 느껴집니다. 자, 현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아담하게 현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천정으로는 매립등과 아마 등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벽면으로는 도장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도 환기할 수 있는 창호 시공이 되어 있는 점이 좀 특징이네요. 제 앞으로는 거울이 달린 신발장 2칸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보통 다른 곳에 비해 한 신발장 3칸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안쪽으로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또 바닥 부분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있는 곳으로 데일리 슈즈 놓기에 아주 좋습니다. 자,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3연동 슬라이딩 도어에 이렇게 알루미늄 프레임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1층 18.7평으로 거실과 주방, 방까지 나오는데요. 구조들이 시원시원 잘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밝고 환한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모던하고 심플한 스타일입니다. 천정으로는 실링팬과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천정과 벽면으로는 도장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네모 반듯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제 뒤편 창호 기준으로 남동향 배치인데요. 커다란 창호로 개방감이 정말 좋고 우리 집 앞마당까지 잘 보입니다. 창호는 이건 시스템 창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압착식으로 굉장히 튼튼하고 열고서 외부 우리 집 마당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TV 놓는 아트월 자리로는 이렇게 인조 대리석이 커다랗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대형 TV도 잘 들어가죠. 또 소파 자리는 3인에서 4인까지 넉넉하게 두실 수 있습니다. 벽면으로는 이렇게 스마트폰을 활용할 수 있는 인터폰과 그리고 각종 조절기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어서 주방 안내해 드릴 텐데요. 천정 보시면 중간 부분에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정에 전열 교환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유상 옵션 사항이라고 합니다. 널찍한 모습의 주방 안내해 드릴 텐데요. 이렇게 예쁜 조명 아래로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4인에서 5인까지도 충분하게 식탁 자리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동선은 기역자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 한샘 가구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설거지 하시면서 외부 풍경 그리고 환기할 수 있는 시스템 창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옆으로는 초음파 식기세척기까지 들어간 모습입니다. 기본 제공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열고 컵이라든지 접시, 밥그릇도 충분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코너 자리로는 이렇게 전자레인지나 가전제품 놓을 수 있게 콘센트 배치가 되어 있고요. 후드와 3구 전기 쿡탑까지 기본 제공됩니다. 옆으로는 냉장고, 김치냉장고 두실 수 있는 냉장고 박스가 짜여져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가전은 기본 제공은 아니고요. 냉장고 박스만 짜여져 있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다용도실입니다.
여기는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수도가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면 되시고요. 여유 공간으로 물 사용하실 수 있게 여기에도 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또 이어서 뒷마당으로 나가는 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마당 쪽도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텃밭으로 활용하셔도 되시고요. 또는 이동식 창고 두시고 다양한 주방 물품도 넣어 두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안내해 드렸는데요. 천정으로 보니까 이렇게 라인 조명이 직선으로 들어간 모습이 굉장히 예쁘네요. 거실과 주방 옆으로는 게스트 화장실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담하지만 손님들 오셨을 때 유용할 것 같고요. 이 공간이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예 철거를 하시고 거실과 주방을 더 넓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이어서 건너편에 위치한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1층에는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까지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안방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천정과 벽면으로는 실크벽지 마감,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매립등과 기본 제공되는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에서도 우리 집 마당을 그대로 보실 수 있게 창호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이어서 드레스룸 준비되어 있는데요. 침실과 드레스룸 공간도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를 해주었습니다. 드레스룸은 이렇게 양쪽으로 시스템장을 두어서 이불이나 옷 등을 두실 수 있고요. 습하거나 어둡지 않게 이렇게 채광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욕실입니다. 욕실 마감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포세린 타일로 벽면과 바닥 부분 모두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욕조가 있어서 반신욕하시기 좋습니다. 환기창이 있어서 열어두시면 더 쾌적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수전 자체가 이렇게 황동 수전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앤티크한 모습이 드네요. 수건장과 세면대, 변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1층 모두 안내해드렸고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벽면으로는 도장 마감 처리 그리고 센서 등이 아주 잘 들어오네요. 2층 올라오는 벽면으로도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주어서 너무나 멋진 모습이고요. 2층은 18.7평으로 방 2개 그리고 멋진 선룸 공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가까이 위치한 방부터 한번 가볼까요?
조금 전 1층 안방의 공간 바로 위에 위치한 침실입니다. 여기도 부부만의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충분한데요. 전체 실크벽지 마감, 강마루 시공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제공됩니다. 창이 정말 와이드하게 나 있어서 2층으로 올라올수록 조금 더 전망이 탁 트인 모습입니다. 이 방에서는 드레스룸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앞쪽에 화장대를 두어서 기본 화장하시기 좋고요. 이어서는 드레스룸입니다. 침실과 드레스룸 공간이 분리되어서 짐을 놓기에 아주 수월하고요. 역시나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방 한쪽에 있는 공간으로는 이렇게 아담하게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안쪽에는 CCTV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외부의 출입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방에서 나와서 바로 왼편으로는 공용 욕실이 준비되었습니다. 공용 욕실은 샤워 부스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외부로 물 튀지 않게 편하게 샤워가 가능합니다. 샤워기 자체 역시나 앤틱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기본 위생 도기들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카운터형 세면대 아래로는 욕실용품이나 청소용품 두시기에 좋습니다. 2층에서도 외부인의 출입을 확인할 수 있는 인터폰과 그리고 전등 조절기, 여기는 전열교환기의 조절기네요. 2층에서 활용하시는 두 번째 방인데요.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빠졌네요. 침대 놓는 공간, 그리고 이 앞으로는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는데요. 벽면에 이렇게 세 곳으로 창호를 해두어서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공간 여유가 있어서 책상 하나 두셔도 충분하고요. 벽면으로는 기본 제공되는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긴 코트라든지 다양한 옷 충분하게 넣어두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특별한 공간 제가 안내해 드릴 텐데요. 2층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선룸입니다. 문까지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안쪽 들어오자마자 정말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선룸 겸 툇마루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전체 목공 인테리어로 굉장히 멋스럽고요. 천정은 지붕의 모양을 그대로 살려서 멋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문은 폴딩도어를 이용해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날이 좋은 날에는 모두 열어두시고 시원하게 바깥바람 쐬실 수 있겠죠? 조리가 가능한 보조 주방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인분들과 함께 툇마루에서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실 수 있겠죠? 1층과 2층 모두 안내해 드렸고요. 오늘의 집에서는 계약자분께서 맞춤형으로 3층 다락까지 시공을 했다고 합니다. 기본 1, 2층 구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마지막 3층 공간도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3층은 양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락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지붕의 모양을 그대로 살린 모습이고요. 제가 이렇게 섰을 때는 165 정도의 키에 이 정도까지는 서서 다닐 수가 있습니다. 하늘창도 예쁘게 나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 부분으로는 다양한 짐을 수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 건너편으로도 아이들 놀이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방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문을 하나 달아서 방으로서의 기능도 충분합니다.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 공간 활용하시기가 정말 좋겠죠? 자, 다락에서도 이렇게 추가적으로 에어컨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름에도 시원하게 다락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오산에 위치한 대단지 전원주택 안내해드렸고요. 동탄 신도시와 수원이 근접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 전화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